따르지 말며 듣지도 말라. 네 어머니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신명기 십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제가 예전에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딸만 아홉 명을 낳은 한 어머니가 있었는데 주위 사람들이 용한 무당이 있다고 그녀에게 소개해줬습니다. 그녀는 무당을 찾아가서 아들을 낳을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무당은 걱정하지 마라. 반드시 아들을 낳을 것이다. 신령님께 너의 정성을 보이면 아들을 주실 것이다. 고 말했습니다. 얼마 후 그녀가 임신하여 열 번째 자식을 낳았는데 이번에도 딸이었습니다. 그녀는 화가 나서 다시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무당은 그녀를 보자마자 내가 다시 올 줄 알았다. 내가 돈을 덜 냈기 때문에 신령님이 화가 나서 딸을 주신 것이다. 그러니 복채를 더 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무당과 싸우러 갔던 그녀가 결국 돈만 더 내고 왔다는 겁니다. 이처럼 무당이나 점쟁이의 술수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상숭배자들을 따르지 말며 그들의 말을 듣지도 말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거짓과 헛된 속임수로 많은 사람을 유혹하여 결국 멸망에 이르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자들을 철저하게 경계하고 진리의 말씀으로 단단히 무장해야 합니다. 그래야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대한 바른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만을 따라갑시다.